자, 에이치엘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육 분인데 먼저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오늘 에이치엘비가 이 점 팔삼 퍼센트 하락 마무리가 됐지만 지금 오늘의 하락 자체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영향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테라가 하한가 나왔죠? 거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한가가 나왔는데, 자, 엘테라의 악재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신경영양성 각막염 치료제, 그동안에 엔케이 치료제라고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그죠? 좋은 결과를 냈었던 치료제예요. 그리고 실제로 유럽 삼 상의 중간 결과에서는, 그죠? 중간 결과에서는 좋은 결과값이 나왔는데 이 topline 결과가 이번에 발표가 났습니다. Topline 결과는 이제 최종 결과인데 이 topline 결과에서 안 좋은 값이 나왔어요. 그죠? 이거를 임상 삼 상을 성공적으로 끝냈다라고 보기 어려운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내용도 유효성 미확, 미확보다 유효성이 확보되지 않았다. 이런 내용으로 주가가 곤두박질 쳤다. 하한가가 나왔습니다. 자, 아무래도 에이치엘비가 엘테라의 지주사격인 모기업이 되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에도 영향력을 좀 끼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물론 엘테라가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미국 삼 상도 나와 있고, 그죠? 이 치료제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아왔기 때문에 이번 유럽 삼 상에서 어떤 게 문제였는지를 빠르게 조치해서 확인해서 시정 조치하고 다시 한번 임상 삼 상에 도전하는 게 중요하다. 근데 어쨌든 간에 한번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런 악재들, 그리고 delay가 되는 부분들, 일정이 지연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가 하한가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엘테라가 이번에 임상 삼 상에서 좋은 결과값이 나온다면은 기술 라이선스 계약이라는, 그죠? 약 삼조 원에서 이조 원에서 삼조 원에 육박하는 기술 라이센스를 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를 받았었기 때문에 이번 임상 삼 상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 거의 실패 분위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죠? 어쨌든 간에 유효성 미확보라는 거는 실패나 임상 삼 상에서 실패했다라는 것과 동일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완전히 지금 실망감으로 뒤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딱딱도사가 뭐라 했습니까? 이 엘테라도 중요하고 우리가 같이 봐야 되는 것들이 있긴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에이치엘비는 저는 여러 가지 부가적인 파이프라인들, 부가적인 내용들은 굳이 제가 설명드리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죠?
왜냐면 에이치엘비는 결국에는 리보세라닙, 그죠? 리보세라닙 승인을 목표로, 그리고 여기에 주가의 모든 것들을 포커싱을 맞춰서 움직이기 때문에 엘테라는 별개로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엘테라랑 리보세라닙이랑 엮여서 보면 안 돼요. 엘테라는 별개로 움직이는 종목이고 HLB테라퓨틱스, 에이치엘비는 오로지 리보세라닙에만 포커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승인 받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모든 주가의 움직임, 모든 방향성 다 리보세라닙 FDA 간암 일 차 치료제에 포커싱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늘 엘테라가 하한가 나왔지만 우리가 너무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이 우리가 가고 있는 길, 그죠? 걸어가고 있는 길을 정확하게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엘테라 하한가 나왔다고 해서 같이 에이치엘비의 주가도 좀 무너졌고 굉장히 불안감을 심고 불안해하시는 주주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 첫 부분에 이런 말씀을 좀 드렸고, 자, 오늘도 중요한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지만 저는 이 유로토브에서 하고 있는 파킨슨병 신약도 아직은 뭐 우리가 이거 가지고 거론할 단계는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그죠? 당장 우리가 이런 파이프라인을 알고는 있어야겠지만 눈여겨서 볼 필요는 없다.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에 지금 포커싱이 맞춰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굳이 제가 디테일하게 보지 않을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결국에는 중요한 건 뭡니까? 리보세라닙 FDA 허가예요. 마지막 도전일 수 있다. 마지막 승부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사 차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정말 가서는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승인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작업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하고 있어요. 그 내용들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영상 시작 전에 아직까지 딱딱주식 채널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HLB 영상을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어제도 이제 조회수가 칠천 회 넘게 나오고 기본 오천 회 넘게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만큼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응원해주고 계시고, 딱딱도사의 에이치엘비가 단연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일 등 채널로 거듭이 났다. 과거에도 뭐 HLB 제가 조회수 일만에 이만에 나왔기 때문에 뭐 거듭났다라는 표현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일 등 채널을 굳건하게 지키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 HLB 주주분들이 저를 많이 응원해주고 계시는 걸 느끼고 있고, 저 또한 이 책임감과 뭐요? 성실함으로 우리 가족분들에게 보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많이 힘든 시간에 있지만 결국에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뭡니까? 우리의 목적성이 훼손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목표와, 그죠? 그 목적성, 방향성이 훼손되지 않는다면은 지금의 어떤 힘든 시간들, 지금의 조정들은 우리가 충분히 견뎌낼 수 있다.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은 저는 진심으로 가족이라 생각하고 도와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채널의 슬로건이 함께라는 어떤 슬로건을 걸고 있습니다. With, 그죠? 함께 기적을 만드는 주식 투자, 우리가 함께 해보자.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 영상에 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은 딱딱주식 구독자 전용 혜택 신청하기가 있어요. 제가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전용 혜택을 무료로 받을 수 있도록 신청서 작성 페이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은 딱 눌러보시면 딱딱도사 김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신청 페이지가 나와요. 그래서 아래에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선택 후 양식에 맞게 작성해주세요. 수집된 정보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제삼자에게 제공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 보시면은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라고 돼 있죠. 그래서 밑에 첫 번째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이거를 누르시거나 마우스로 클릭하거나 손으로 터치하면은 체크가 됩니다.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자, 이건 뭐냐? 제가 올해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일 분기에 뭐 드렸어요? K뷰티 수혜주를 드렸죠. 추천주. 그쵸? 에이피알과 코스맥스, 한국콜마 이런 종목들 드렸는데 전부 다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시월 달에서 십이월 달 바로 원전주 드렸습니다. 십일월 달에 원전주를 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이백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 나와줬다는 거예요. 그 밖에 한전기술도 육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고 우진엔텍도 삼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원전주 대박이 났고, 똑같이 이십사 년도 칠월 달에서 구월 달 삼 분기 때, 그죠? 뭐 드렸습니까? 조선주를 드렸습니다. 조선주는 아직까지도 올라가고 있고 아직까지도 제가 추천하고 홀딩 사인을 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추천했었던 섹터들이 일제히 다 초급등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이 분기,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추천주로, 그죠? 사월에서 유월이죠. 유월 달에 종목을 드릴 거고, 이번에 제가 알려드린 종목 칠월 달부터 팔월 달, 구월 달까지도 강력하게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초대형 호재 종목으로 신청하신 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그죠? 위에 올려보시면은 제가 추천했었던 이력들이 다 남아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그죠? 삼백 명이 넘게 제 글을 보셨죠. 자, 딱딱도사 수혜주 체크해가지고 원전 에너지 관련주 추천드렸어요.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우진엔텍 추천주와 투자시 유의점까지 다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우진엔텍 십일월 사일 추천 이후에 작년 고점까지 이백이십칠 퍼센트 대박이 났다라는 거예요. 이거 더 올라갔습니다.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갔어요. 어제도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한전기술도 올라갔고 우진엔텍도 더 올라갔습니다. 근데 제가 아직까지도 홀딩 의견 유지하고 있죠. 그죠? 이 홀딩 의견을 유지했었던 게 언제예요? 유월 십팔일이에요. 그죠? 유월 십팔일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홀딩 의견 유지하고 나서 두산에너빌리티 어제 초급등 나왔죠. 유월 십팔일이면 이때입니다. 이때. 이때. 제가 이때도 홀딩하라고 했어요. 주가가 이만큼이나 올랐는데 이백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홀딩해라. 아직 팔지 마라. 어떻게 했어요? 또 급등 나오는 거예요. 또 폭등이 나왔다. 그래서 딱딱도사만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드렸었던 종목은 뭐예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저 일 분기죠. 제가 케이뷰티 말씀드렸죠. 유망수혜주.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추천했었던 내역들이 남아있어요. 딱딱도사 추천기업 한국콜마 에이피알 드리면서 한국콜마가 사십구 퍼센트 넘게, 에이피알이 백구 퍼센트 넘게 급등 나와줬다. 그 결과물들이 다 나와있죠. 그죠? 케이뷰티 추천주도 아직까지 제가 홀딩 의견 드리고 있죠. 아직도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작년 칠월달 삼 분기 추천주로 칠월달, 구월달 드렸던 종목 뭐예요? K조선. 그죠? 조선주 탑파이브 드렸잖아요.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이런 종목들 드리면서 전부 다 급등 나왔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이때는 칠월 이십팔일, 그죠? 칠월 달에 추천주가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전부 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와줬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고, 이번에 이 분기 종목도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 밑에 보시면 텔레그램 입장이 있는데, 자, 이것도 필요하신 분들 체크하시면 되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지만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제가 추천주 나간 거에 대해서 홀딩할 것이냐 매도할 것이냐 이런 의견들을 드립니다.
결국에는 제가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을 보내드리지만 이 종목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텔레그램 방에서 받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HLB 관련된 실시간 대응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천이백칠십 명 가까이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고 입장 요청건도 이백 건 가까이, 합치면 거의 천오백 명 가까이 저한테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 체크하시고 밑에 텔레그램 아이디 또는 성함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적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저한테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신청했을 때 이렇게 닉네임 또는 성함으로 들어옵니다. 대부분 성함으로 되어 있어요. 대부분. 그래서 나는 닉네임을 모른다 하시면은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고, 닉네임 따로 알고 있다 그러면 닉네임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텔레그램 아이디 또는 성함을 밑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겠고, 자, 급등주 검색식은 뭡니까? 급등주 검색식. 이것도 필요하시면 체크하시면 되는데, 자, 급등주 검색식은 제가 지속적으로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지만 딱딱도사가 만든 검색식이 있습니다. 용승천 수달 검색식. 이거는 일 일에서 일주일 이내로 단기 오에서 십 퍼센트, 많이 올라가면 이십 퍼센트 이상 단기로 일주일 만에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뽑아내는, 발굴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이 검색식에 대한 사용 방법과 검색식 세팅 방법, 검색식까지 같이 보내드릴 건데, 자, 보시면은 두산도 오늘 올라갔고, 이거 제가 지난주부터 설명드렸는데 지난주부터 계속 잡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에스케이스퀘어, 그죠? 지난주부터 계속 잡히고 있죠. 계속 급등 나옵니다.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이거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제 영상 어제 거 봐보세요. 두산로보틱스 설명 하나 안 하나. 어제 포착되고 나서 매수 타이밍 나왔고 이거 설명드렸어요. 제 검색식에서 잡아낸 거예요. 두산로보틱스. 이거 오늘도 제가 급등 나온다 했거든요. 급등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죠? 검색식에 대한 어떤 그 성공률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어제 영상 보시면 이거 어제 영상이죠. 그죠? 제가 찾아볼게요. 찾아보면은 검색식 설명할 때 두산로보틱스 분명 얘기했을 거예요. 저, 제가 용을 그려놨죠. 이렇게 어제 영상에 십이 분 오십칠 초경에 이거 용입니다. 용. 이게 용이 이렇게 올라간다 해서 용승천이에요. 여기 지금 포착한 종목 보세요. 에스케이케미칼, 두산로보틱스 보이죠? 그죠? 두산로보틱스 제가 설명하는 내용이 나올 겁니다. 또 찾으려면 시간이 걸려가지고, 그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어쨌든 간에 어제 포착이 됐었던 종목이라고요. 근데 오늘 또 급등이 나왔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검색식에 대해서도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돼요. 이런 급등주를 빠르게 포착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죠? 검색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 다 체크하시라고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검색식에 대한 매뉴얼과 사용 방법, 그리고 증권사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증권사별로 세팅할 수 있는 사용 방법을 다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같이 이용하시면 되겠고, 자, 이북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책인데 이 전자책은 주식 투자에 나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어디서부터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은 제 십칠 년 동안의 노하우를 담아서 어떻게 주식을 공부하면 되는지 핵심적인 내용만 딱딱 담은 전자책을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 전자책에는 하반기 급등이 나올 만한, 하반기 강력하게 올라갈 만한 유망 산업들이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신청하신 무료 혜택을 다 선택이 끝나시면은 밑에 성함과 연락처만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성함 입력해 주시고 연락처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만 관련된 신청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연락처 같은 경우는 번호를 적으실 때 중간에 들어가는 이 짝대기 하이픈은 빼고 오로지 숫자만, 그죠? 번호만 정확하게 입력하셔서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겠고요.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은 HLB 적으면 되겠죠? 작성이 다 완료되신 분들은 밑에 있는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은 신청이 끝납니다. 그래서 신청서를 제가 확인해서 신청하신 무료 혜택을 전부 다 제가 제공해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텔레그램 방에 신청하신 분들은 밑에 보시면은 이 딱딱도사 텔레그램 가족방 입장 링크가 있을 거예요. 신청서 작성 이후에 입장 링크 누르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조인 버튼까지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야지만 저한테 입장 요청건이 이렇게 들어와요. 입장 요청이. 그러면 제가 신청서 확인해서 성함이나 닉네임이 일치하면은 체크해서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HLB 보실 건데, 자, 엘테라가 엔케이 치료제 일단은 뭐 거의 임상 삼 상에서 좋은 결과값을 못 얻었습니다. 그죠? 예상과는 다른 결과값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 이렇게 에이치엘비가 신뢰가 없는데 계속해서 뭔가 실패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과연 리보세라닙도 또 그러지 않을까? 이런 불안감, 불안감이 좀 심어질 수 있는 오늘 내용이란 말이에요. 근데 엄연히 따지면 엘테라와 에이치엘비는 다른 거고, 또 엘테라와 뭐요? 엘테라가 지금 밀고 있는 엔케이 치료제와 리보세라닙은 엄연히 다른 분야의 약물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우려감을 연결시켜서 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오늘 에이치엘비가 물론 주가가 빠지긴 했어요. 근데 엘테라만큼 그런 영향력이 없었단 말이에요. 주가 빠지는 게. 아무래도 엘테라가 하한가 나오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투자 심리가 안 좋아집니다. 그죠? 투심이 안 좋아지면은 당연히 매수세가 안 들어오죠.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하나의 일종으로 주가가 좀 하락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엘테라의 지분도 에이치엘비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실망감이 있죠. 신경영양성 각막염에 대해서 만약 임상 삼 상 성공하고 거기에 따라서 기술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을 때 삼조 원에 육박하는 계약을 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랬을 때 에이치엘비가 이 지주자, 지주사로서 좀 받을 수 있는 영향도 이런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좀 전환이 됐다. 그러면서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에이치엘비가 아예 영향도가 없는 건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에이치엘비라는 이 주식은 모든 주가에 대한 포커싱이 어디에 맞춰져 있다? 어디에요? 리보세라닙에 맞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리보세라닙과 관련된 어떤 악재나 호재가 아니고서는 주가의 큰 변동성을 만들어내기 어렵다라는 게 팩트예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우리 가족분들 지금 계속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여러 가지 일일일비 하면서 실망감과 기대감으로 계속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결국에 에이치엘비는 지갈 길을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기관들의 매수세가 오늘 오히려 들어왔어요. 그죠? 오늘 수급 보시면은 기관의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매수세가 들어온다. 금융투자의 매수세가 들어왔다. 결국에는 엘테라가 악재가 터졌지만 오히려 에이치엘비는 기관들이 물량을 담고 있다라는 거. 결국에는 이 에이치엘비가 재료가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 이게 중요한 팩트입니다. 재료가 살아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타입 A 미팅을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그죠? 승인 가능성을 높이기 위함이에요. 자, 이 타입 A 미팅은 한 번이라도 이제 보류가 되거나 불발이 났을 때 결국에는 승인 과정에서의 어떤 문제가 발생된 거잖아요. 이런 기업들이 에프디에이 요구사항에 따라서 보완이 다 끝났을 때 진행하는 게 타입 A, 타입 A 미팅인데, 이 타입 A 미팅의 장점은 뭐냐면 결국에 최종적으로 항서제약이 보완한 내용이 문제가 없는지를 크로스 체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에프디에이에서 A 미팅을 통해서, 타입 A 미팅을 통해서 문제가 없다라는 답변을 한다면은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일 차 씨알엘 당시에 이때도 미팅을 하긴 했어요. 그죠? 미팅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지금이랑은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는 보완 서류를 항서제약이 혼자 작성해서 에프디에이랑 확인을 했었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결과물로 이 차 엔디에이 신청을 도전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에프디에이랑 항서제약이랑 계속 주고받았어요. 내용을. 그죠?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에프디에이에서는 지속적으로 항서제약으로, 그죠? 피에이엘을 처음에 보내고 post action letter 보내고 나서 항서제약이 그 다음에 권고사항에 대해서 보완 서류를 냈는데 뭐예요? 에프디에이가 봤을 때는 약간 미비한 사항이 있는 거예요. 항서제약이 조치하겠다고 하는 내용 중에 미비한 내용들이 있었다. 그래서 재보완을 요청합니다. 다시 자세하게 권고를 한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수정해라. 그래서 항서제약이 이번에는 진짜 그대로 수정해서 준비가 완료됐음을 표현을 했어요. 준비가 완벽하게 됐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에이치엘비도 완벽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아, 이번만큼은 승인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과정 속에서 주고받으면서 에프디에이랑 계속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이거를 승인을 받기 위한 작업들을 해왔기 때문에 이런 밑작업들이 좋게 되면은 결국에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죠? 밭을 갈고 결국에는 씨를 뿌리고 밑작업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이 토지가 옥토밭이 되고, 그죠? 옥토가 됐으니까 여기서 나무가 쑥, 쑥쑥 자라가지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겠죠. 그런 준비들을 잘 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타입 A 미팅 이후에 에프디에이에서 어떤 심사로 기준을 잡을 것이냐, 클래스 일로 진행할 것이냐, 클래스 이로 진행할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체크 포인트가 될 거예요. 클래스 일이냐 이냐에 따라서 주가의 위치가 달라질 거고, 결국에 승인 났을 때 올라갈지라도 그 주가의 위치가 또 가져가는 그런 영향, 영향력들이 있기 때문에 클래스 일이냐 클래스 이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그죠? 시간이 더 delay가 걸릴 수 있냐, 두 달 만에 끝날 수 있냐, 중요한 문제죠. 자, 그래서 지금은 계속 이런 하방 조정을 받고 있긴 해요. 이 박스권의 하단 자리까지 지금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이렇게 밀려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치엘비가 여기를 순간적으로 깼을 때 다시 올라오면은 이때가 기회다. 순간적으로 깼을 때. 원래 깨지 않아야 되는 자리를 고의적으로 깨트리면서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결국에 뭡니까? 에이치엘비가 여기서 아무리 조정을 받아봤자 뭐예요? 타입 A 미팅이 가까워질수록 주가는 육만 원 근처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타입 A 미팅에서 좋은 결과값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 시기는 칠월달 중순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칠월달. 그죠? 칠월달에 타입 A 미팅을 하는데 그러면 그 전까지 뭐 아무리 조정을 받을지라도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칠월달 타입 A 미팅 직전에는 육만 원짜리까지 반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자리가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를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나서 육만 원 터치하고 나서 타입 A 미팅에서 긍정적인 결과값 나오면서 실제 삼 차 엔디에이 신청까지 넘어간다면은 칠만 오천 원짜리까지는 급반등이 나올 수 있다. 단기적으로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칠만 오천 원부터는 클래스 일이냐 클래스 이냐에 따라서 그 주가의 어떤 박스권의 위치가 바뀔 것이다. 어차피 칠만 오천 원 터치하고 나서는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클래스 일일 경우에는 뭐 팔만 원, 구만 원대에서 조정이 나올 거고, 그리고 클래스 이일 경우에는 다시 육만 원짜리로 내려가서 여기서 조정이 나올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아무래도 클래스 이일 경우에는 육 개월까지 최대 늘어나기 때문에 클래스 일일 때는 이 개월 내로 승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에 대한 어떤 차이는 발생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도 이제 에이치엘비가 이때 당시에 클래스 이로 결정되고 나서 주가가 곤두박질치고 이런 힘든 박스권을 보냈어요. 근데 결국에는 다시 올라와요. 승인 기대감으로 다시 그 위치로 올려놓는데, 그죠? 항상 에이치엘비는 승인을 기대하던 자리에서는 요 정도 가격을 유지시켰어요. 팔만 오천 원, 구만 원대 이 가격을 유지시켜줬습니다. 그죠? 승인을 기대하는 자리에서는. 근데 거기에 따라서 뭐 악재적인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다시 무너졌지만 이때도 클래스 이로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클래스 일이냐 이냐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들을 결정해 나갈 것이다. 칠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이해가 되셨죠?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지금 우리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리고 적자에 쫓기고 많이 힘들지만 결국에 이 리보세라닙만 승인을 받으면은 이 적자난을 벗어날 수 있고 흑자로 전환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가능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어쨌든 간에 에이치엘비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best in class라는 뭐요? 호칭을 얻었어요. Best in class. 이 best in class는 전 세계에 지금 간암 일 차 치료제에 나온 모든 약물 중에 가장 훌륭하고 가장 좋은 과학적 증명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best in class를 받습니다.
결국에는 리보세라닙이 이 등급이 best in class라는 거고, 리보세라닙을 대체할 수 있는 약물이 없다라는 거고, 그죠? 리보세라닙이 가장 지금까지 나온 간암 일 차 치료제 중에 우수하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best in class 등급을 받죠. 그죠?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좋은 결과값들 가지고 있고, 리보세라닙만 승인을 받았을 때는 열다섯 개 이상의 다양한 암종에 대해서 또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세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또 엔디에이 신청에 대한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다. 그러면서 리보세라닙이 판매가 시작되면은 흑자로 전환되는 거는 시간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영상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주식 영상 댓글, 제 영상에 댓글로 이렇게 응원의 어떤 메시지를 많이 남겨주세요. 딱딱 화이팅, 김 대표님 죽겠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죽겠습니다. 그죠? 저도 죽겠는데 우리 가족분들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속보 best in class 미국 현지 발표, 뭐 이거는 제 영상 제목이고, 딱딱 이해됩니다. 화이팅. 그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많이 이해가 잘 되신 분들은 딱딱 이해가 됩니다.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갑니다. 이런 댓글들로 잘 이해했다는 거를 표현해 주시고, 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구독자 전용 혜택을 지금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전부 다 무료로 전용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링크 누르셔서 필요하신 내역들만 체크하시고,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고 관련된 정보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까지 남기시고 제출 버튼 누르신 분들께 전부 다 신청하신 혜택들을 바로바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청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텔레그램방 가족 입장 링크도 누르셔서 조인 버튼 누르셔가지고 최종적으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